장을 대응하겠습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는 아침에 개발하기 나왔죠. 그죠? 여러분들 개발하기 나와서 전전일에 개발하기 나와서 밑으로 밀어버렸잖아요. 그거를 학습을까 시키려고 개발하기 나왔어요. 그래서 어저께는 개인들이 아침에 매도를 때릴 수 있게끔 아침에 개발하기 나와서 올라오면 때릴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침에 방장이 오늘도 여러분들 이걸 보셔야 돼요. 옵션 COC가 플러스 18이 나왔고, 그리고 그 여러가지 위치상으로 개발하게 나왔지만 위치상으로 매도 자제, 매수 대응하고 이 상단까지 정말로 방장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것이 역공이다. 그래서 진짜 상단까지 갔어요. 그죠? 근데 상단을 갔는데 그 전전일 복귀 이런 저항선에서는 한번 흔들더라. 매수가 있으면 30분 만에 올라갔는데 2포인트가 올라갔는데 있으면 이거 다 정리죠. 그죠? 데이 트레이딩 더 간다 이런 거 신경 쓸 것 없이 일단 정리해 놓고 봐야죠. 뭐 데이 트레이딩이니까. 네, 어서 오세요. 정리해야죠. 그죠? 그래 놓고 이제 밀었어요. 밀었을 때 333을 딱 이탈했다가 300 이탈했다가 반등 나오잖아요. 반등이 쭉 나올 때 매수 같은 거 있는 거는 그때는 다 정리를 해줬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해줬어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밀렸을 때 중심선 322를 봐라 해서 거기까지 올라가고 또 넘어갔을 때 어제 힘이 없을 때는 정리를 해줘야 돼요. 매수. 자, 종가는 요새 그 미국 시장이 뭐 워낙 강세를 보이고 이러는 바람에 헷갈리지만 종가는 역시 개인 풋 매도 과다 체크, 변동성, 이런 변동성이 종가가 이랬어요. 이거는 그 변동성이 이랬습니다. 종가가 변동성이 올라가 있었고 개인 풋 매도 가다야 어쨌든 콜 매도 있었고 풋 매도 있었고 콜 매수 있었어요. 이런 여러 가지 또 옵션 강도는 플러스였지만 이런 여러 가지 볼 때 요새 하도 수준에서 했지만 추격 매수 자제 위에 뭐 야간도 그렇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면 추격 매수 자제. 그리고 중요한 건 풋옵션이 밀집돼 있다. 종가에 그대로 써 있어요. 그 여기 카페 이 종가를 보면 이거는 뭐 방장이 어떤 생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종가 개인 풋매도와 풋옵션 밀집으로 아래가 일시적으로 열려있는 상황 체크, 추격 매수 자제. 아래가 어찌됐든 일시적으로라도 열려있는 상황 체크, 추격 매수 자제. 이게 종가예요. 이길 대응하는 거야. 자, 그래서 어저께 종가가 또 예를 들어 야간이 또 뭐 1포인트 올라갔습니까?
뭐 얼마 올라간지 모르겠는데 야간이 322.85, 거의 1포인트 올라갔네요. 올라갔나요? 안 올라갔네. 1포인트는. 뭐 1포인트 이상 올라가면 뭐 때려갖고 넘어와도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죠? 종가가 개인 풋옵션 밀집, 그리고 변동성, 수급 이런 것이 아래로 일시적으로라도 열려있는 상태가 종가입니다. 개발하게 나오죠. 오늘 이제 뭐 이쪽에서 봐야 되겠죠. 개발하게 나오면 풋옵션이 올라간다. 확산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를 체크를 해봤죠. 거기다가 저 한번 적어보세요. 그 밑에가 5일선 적어보세요. 330.55, 329.85, 11선 요거 적어보세요. 일단 이거 330.55 요거하고 329.85 요까지만 일단 적어놓으세요. 5일선, 11선. 자, 아래는 밑으로 빠지니까 5일선이 330.1봉에 5죠. 그러면 330점 이런 데는 아침에 급하게 빠지면요, 330.51선 1봉 이런 데 다 하면 급하게 빠지면 또 급하게 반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개발하게 나오는데 일단은 이 풋옵션 이쪽에 확산되는 걸 보고 얘기되고, 이게 급하게 빠지면 5일선 같은 선 반등이 나와요. 그래서 상황을 봐서 반등 시 매도냐 아니면 매수 위주로 베이스로 잡고 하느냐, 요거는 방장이 아침에 수급 나오는 거 보고 여러분들한테 제시하겠습니다. 자, 커피 한 잔씩 하세요. 자, 하여튼 오늘도 화이팅 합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는 우리 저게 맞는데, 진짜 아침에 매도 자제하고 매수하고 위에서 330에서 2포인트 올라가는데 매도도 2포인트 적고 가는 거 아니냐. 매수는 정리해다. 이런 건 어저께 참 무리 없었어요. 오늘도 좀 무리 없는 하루가 돼서 여러분들 계좌 지켜주고 수익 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커피 한 잔 하시고 뵙겠습니다.